카지노 사이트는 온라인으로 도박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웹사이트입니다. 이러한 사이트들은 다양한 카지노 게임을 제공하고 현금을 걸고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그러나 카지노사이트에 대한 진실은 다소 복잡하고 다양한 측면이 있습니다. 법적 문제. 카지노 사이트의 합법성은 국가 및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. 일부 국가에서는 온라인 도박이 합법이고 관련 법규가 강화되어 있지만, 다른 국가에서는 온라인 도박이 불법이거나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용자는 해당 법률을 준수해야 하며, 합법적인 카지노 사이트에서만 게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중독성. 도박은 중독성이 강한 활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카지노 사이트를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박 게임은 일부 사용자에게 심각한 중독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도박을 즐기는 동안 자신의 한도를 인식하고 적절한 자기조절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보안 문제. 온라인 도박은 보안 문제에도 취약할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 정보나 개인정보를 카지노 사이트에 제공할 때 개인정보 유출이나 사기 행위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이나 암호화 기술을 갖춘 카지노 사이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게임 공정성. 사용자들은 카지노 사이트에서 제공되는 게임이 공정하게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한 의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일부 카지노 사이트는 랜덤 넘버 생성기 RNG를 사용하여 게임 결과를 공정하게 유지하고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행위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재정적 위험. 도박은 재정적 위험을 수반합니다. 사용자는 소비할 수 있는 금액 이상을 도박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도박은 단순한 오락이지만 소비할 수 있는 금액 이상을 잃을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요약하면 카지노 사이트는 도박을 즐길 수 있는 편리한 플랫폼을 제공하지만 법적, 중독성, 보안, 게임 공정성 및 재정적 위험 등의 다양한 측면을 고려해야 합니다. 적절한 관리와 접근 방식으로 사용한다면 카지노 사이트를 통해 즐길 수 있는 즐거움이 있을 수 있지만 자기 보호와 책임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#카지노사이트 #카지노 #카지노사이트의 진실.